명단 확장과 홈미팅에 대해서 이무종 리더님께서 멋진 강연 들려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비오 이무종입니다. 앞에서 막 숫자가 왔다 갔다 해가지고 정신이 혼미해서 <laughs> 지금 다음 얘기를 잘 진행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이십 분 동안 이야기를 할 텐데요. 아, 굉장히 난해한 주제예요. 명단과 확-, 명단의 확장과 홈미팅이라고 그러면, 아, 명단 부분에 대해서 일단 질문부터 해볼게요. 명단이 많은 게 좋을까요? 적은 게 좋을까요? 아, 많은 게 좋은가요? 어, 몇 명 정도가 많다고 생각하세요? 천 명. 아, 핸드폰에 몇 명 있어요? 삼십 명. 아, 삼십 명 계시는데 천 명이 말씀하셨어요. 아, 삼십 명도 명단은 명단입니다. 그죠? 천 명도 명단은 명단인데, 어, 저 같은 경우에도 명단을 계속 늘려가고 있는데, 명단이 이 사업에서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자산이거든요. 우리가 뭔가 돈을 투자해서 하는 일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시간을 투자하는데 시간을 투자할 때 무엇을 기반으로 하냐거든요. 자산이 명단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명단이 열 명밖에 없다. 열 명을 있는데 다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이야기를 했더니 no를 해. 또 이야기를 했더니 no를 해. 다섯 명을 no를 했어요. 기분이 어떠실까요? 안 좋으실 것 같아요. 어차피 no를 해요. 여섯 명째 no를 하는데 남은 사람이 다섯 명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명단이 백 명이 있어요. 다섯 명이 no를 했어요. 기분이 다섯 명 남았을 때보다 구십오 명이 남았잖아요. 그러면은 조금 더 안심이 되겠죠. 그럼 명단이라는 게 어떠한 의미가 있냐. 명단이 많으면 많을수록 내 자산이 든든하니까 좀 손실이 발생해도 충격이 덜하겠죠. 그러면 나한테 명단은 몇 명인가 한번 다시 생각해 봐야 돼요. 내 명단은. 그러면은 내 명단의 숫자가 적다. 적은 이유가 뭘까요? 내 명단이 적다. 물론 명단을 적으신다는, 적으셨다는 전제하에 명단을 적어보셨나요? 안 적잖아요. 이렇게. 안 적는 이유가 뭘까? 일단 명단을 적는다는 전제하에 왜 적을까예요? 나의 명단이 왜 적을까? 내 명단 안에 잘났어. 쟤는 암웨이를 안 해도 능력이 충분히 있어가지고 잘 살 것 같아. 빼고 내 명단 안에 재수없게 이뻐. 그래서 접근하기가 싫어. 빼고 내 명단 안에 신혼이야. 바쁠 것 같아. 빼고 내 명단 안에 애기가 있어. 애기 보느라 정신없을 것 같아. 빼고 내 명단 안에 못났어. 아우, 말귀를 못 알아들어. 막 열을 알려주면 하나를 알아, 하나도 못 알아듣는 축복이 있는 것 같아. 빼고 그리고 내 명단 안에 제품을 팔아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아는 지인은 빼고. 자, 몇 명 남아요? 없죠? 내 명단을 다 어디다 버렸냐고요. 나의 자산을 갖다 어디다 버렸냐고.
우리가 그러고 있지 않을까요? 내 명단이 왜 그렇게 적은가? 적은가를 따져보면 내가 자꾸 버리고 있는 게 아닐까? 내가 왜 버리면 안 되나? 이 부분은 제가 마지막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쨌건 내 명단 한 분 한 분은 소중한 거예요. 나의 자산이란 말이에요. 나의 자산을 어떻게 다루어 가냐예요. 내가 주머니에 오백 원, 오백 원이 있어요. 이 오백 원이 만약에 없다면 배고픈데 물 하나 못 사 먹어요. 근데 이 작은 것도 소중히 해야 되거든요. 내 명단은 자산이에요. 그 자산한테 내가 무슨 나쁜 짓을 하려는 게 아니라 그분들한테 기회를 주려는 거거든요. 근데 그분들한테 기회를 주지 못하겠다는 건 심플하게 내가 그 기회라는 걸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내가 명단이 많지 않지만 늘려가야 되는 게 맞죠. 자산은 늘려야지, 불려야지. 자산을 계속 쓸 수는 없잖아요. 불려야 돼요. 그러면 불려, 불리려면 뭐를 해야 되죠? 길거리 지나가서 아메이합니다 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럼 소개를 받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소개를 한다 그러면 만약에 사장님께서 저에게 그냥 소비자이실 때 소개를 한다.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요? 어, 소개를 해줄, 그냥 소비자야. 나는 비즈니스에는 관심은 없는데 쟤한테는 어떠한 경우에 소개를 할까? 만약에, 만약에 제가 오늘은 기분이 저래. 뭐 하하하호호해. 내일은 확 다운돼가지고 씩씩씩 그러고 있어. 모레는 약속을 안 지키고 글패는 내, 내가 약속을 지켜요. 소개하고 싶으실까요? 힘들죠? 만약에 사장님하고 약속을 했어. 저는 한 시간 늦고 막 당당해. 근데 사장님이 오 분 늦으면은 해요. 막 그래요. 그럼 소개하고 싶을까요? 싫겠죠. 그러면 이게 어떠한 상황이냐는 거예요. 상대방한테 비춰지는 나의 모습이. 내가 신뢰 있는 모습이라야 소개를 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겠죠. 내가 어떤 모습이냐는 거예요. 아, 신뢰할 수 있는 모습이라고 한들, 한들 정확히 한마디 말이 또 있어야 돼요. 사장님, 주위에 사장님의 친하신 형님 혹시 계세요? 아, 그 형님 좀 더 소개 좀 시켜주세요. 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안 하죠, 그 소리를. 사장님, 주위에 정말 괜찮은 후배 혹시 있으세요? 아, 후배가 없어요? 그럼 친구는?
어릴 때부터 너무 친했어요. 이 친구라면 진짜 끝까지 갈 것 같은 친구 있으세요? 아, 그런 친구가 없어요? 난감하네. <laughs> 찾으면 나오세요. 불알 두 쪽, 그 불알 두 쪽만 있는 남자잖아요. 우리 그래도 자신감이라는 게 있잖아. 찾으면 나와요. 그런 친구를 소개해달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 소개를 안 한단 말이죠. 그리고 소개를 한다고 치더라도요, 이런 게 있어요. 사장님 혹시 민물낚시 좋아하세요? 안 좋아해요? 민물낚시 좋아하시는 분? 민물낚시를 하다 보면은요, 정말로 이렇게 밤에 안개가 저기 끼어 있어요. 끼어 있는데 수면에 막 그 안개 껴 있을 때 이렇게 수면에 옆에 이렇게 앉아 있잖아요. 이렇게 낚시하려고 앉아 있으면은요, 그 모습이요, 정말 환상이에요. 진짜 물결 하나 없어. 하나 없이 그냥 완전 거울이에요. 달빛 그대로 비쳐요. 달 딱 동그란 게 똥 여기 있어요. 그날 낚시 죽어도 안 돼요. 낚시가 안 돼요. 그럼 반대로 바람이 막 치고 있어가지고요, 막 출렁출렁 출렁출렁 그러고 있어요. 낚시 안 돼요. 물론 수면이 잔잔할 때 진짜 인내를 가지고 끈기를 가지고 밤새도록 미끼만 조용히, 물결도 없이 미끼만 조용히 갈고 있으면 어쩌면 월초에 걸릴 수도 있는데요. 밤새도록 한 마리도 안 나는데 입질 한 번 없는데 견딜 자신 있어요? 없거든요. 우리도 내가 보이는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예요. 다른 사람이 볼 때 맨날 출렁거리고 있어. 내가 아는 지인도 컨택이 안 돼. 분명히 고기가 여기 있는데 안 잡혀요. 걔가 물지를 못해요. 불안해서. 얘가 안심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안심을 한다고 너무 조용해. 한마디 말을 안 해. 내가 암웨이를 아는 것을 적적하게 비밀로 해. 한마디 말을 안 해. 절대 안 문다는 거죠. 그러면 적절히 호기심이 필요해요. 그죠? 낚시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적절히 호기심이 필요해요. 약간의 요동도 있어야 되고 고기도 줘야 되고, 그리고 고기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뭐예요? 남들이 먹는 거야. 먹는 소리를 듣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고기를 먹는 집어용품은요, 다른 고기가 먹는 소리를 내는 거예요. 그럼 내가 맛있게 먹고 있어야지. 내가 암웨이를 즐기는 모습이 있어야지. 그리고 그들하고 함께 같이 먹으면 되잖아요. 같이 먹으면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같이 먹을 거냐고요. 제가 아주 환장하는 게 있어요. 초대를 해요. 아주 열심히 초대를 해요. 초대를 하는데요, 목적이 없어요. 어저께도 미친 줄 알았어요. 급히 찾아가지고요, 진짜 막히는 길을 뚫고요, 서창애를 막 룸도 없는 거를 쇼를 해가지고 잡아가지고요, 상담을 했는데요, 저를 만난 목적이 없어요. 초대요원 두 분이 나는 도대체 미팅을 해놓고 내가 뭘 한 거지 싶은 거예요.
자, 초대를 해서 그냥 센터 미팅에 갖다 앉혀놓으면 그냥 자동으로 진행이 돼요? 초대해가지고 스폰서님한테 그냥 던져놓으면 자동으로 진행이 돼요? 안 되거든요. 내가 기본적인 건 해줘야 돼. 내가 기본적인 거 하려면은요, 그게 홈미팅이거든요. 일 대일이건 일 대 다건 홈미팅이 진행이 돼야 돼요. 그러면은 사장님한테 누가 가가지고 사장님 우리 홈미팅 합시다 라고 하면 홈미팅이 뭔지도 모르는데 부담스럽거든. 그죠? 그럼 가장 쉬운 게 뭘까요? 홈미팅을 만들어 나가는 방법 중에 가장 쉬운 건 뭐냐면, 사장님 지금처럼 저랑 만나시는데 패턴을 가지고 일정하게 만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스케줄 잡기도 편하고. 근데 너무 오래 만나면 우리 시간도 별로 없잖아요. 저도 바쁘, 바쁘거든요. 한 주에 삼십 분씩 날짜를 한번 정해볼까요? 평소에 만약에 내가 이분을 월요일날 뵀다라고 하면 월요일날 내가 만날 수 있는 시간에 짧게, 저는 삼십 분 얘기를 해요. 삼십 분이나 사십 분. 삼, 사십 분을 만난다라고 하면 부담 안 가지세요. 삼, 사십 분 동안 뭐를 할게요? 내가 개를 막 꼬셔가지고 막 가-, 같아요? 아니거든요. 부담을 안 가세요. 항상 얘기했어요. 똑같이 짧게. 저는 똑같이 짧게 얘기해요. 근데 수다를 떨다 보면은요, 분명히 삼십 분 계획을 했거든? 한 시간이 넘어가. 근데요, 그래서 저는 일어나요. 한 시간 정도 지나가면은요, 어떻게든 일어나려고 궁리를 찾아요. 일어나야 돼요. 그래야지 그분이 다시 찾거든요. 그리고 제가 항상 똑같은 얘기하는 게 있어요. 꾸준히라는 말이 있어요. 꾸준히. 꾸준히가요, 정말 어려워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지는 한 시간을 늦고도 말 당당하고 지는 전화도 없이 약속을 깨는 것이 내가 오 분만 늦으면 지랄 난리가 난다니까요. 그러면 내가 어떤 모습이냐, 내가. 내가 상대방이 보기에 같은 모습이라야 돼요. 꾸준한 모습이라야 돼요. 그죠? 그래야지 상대방에게 같은 모습의 꾸준한 모습을 가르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지연 사장님이 나랑 약속을 했어. 약속을 했는데 아까 얘기한 대로 오 분 늦으면 지랄하고 한 시간 늦는 거 타반사고 만나기로 한 날 안 만나. 갑자기 연락이 와. 카톡만 띠나 전화도 안 받아. 나 못 만나요 이러고 다음에 만나 이러고 전화도 안 받아. 근데 사장님은 나랑 만나기로 한 날 어떻게든 간에 혹시 삼십 분 늦으면 미리 얘기를 해. 그래가지고 미안하지만 삼십 분 늦-, 늦었으니까 짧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사장님은 한 달에 백만 원을 매출을 내. 이분은 한 달에 오만 원 매출을 내. 누구를 후원할 것 같아요? 만약에 제 입장이라면 누구를 파트너로 후원할 것 같냐고요.
예, 맞아요. 백만 원의 매출을 내는 소비자인 거야, 그냥. 이 사람은 그냥 소비자인 거야. 근데 오만 원의 매출이 이, 이 사람은 가능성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도 신뢰를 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붙잡고 진행을 하는 거야. 속 뒤집어지죠. 미팅 안 하고 말 안 듣는 사람이 백만 원 내고 있는데 속 뒤집어지죠. 그래도요, 가리키면은요, 천 명의 쫄개보다요, 한 명의 장수가 낫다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한 명의 장수가 한 방에 만들어지냐고요. 한 방에 만들어지지가 않는단 말이에요. 그 사람하고 나하고 홈미팅을 통해서 찬찬히 가르쳐주고 찬찬히 진행을 하고 그분이 비전을 보고 그 다음에 이런 자리에 왔을 때 아까 억억억 나왔잖아요. 마케팅에서. 아니 파운더스 플래티넘 연말 보너스가 천육백일이야. 얼마 안 되잖아. 천육백. 한, 한 달 보너스, 한 달 급여죠 그거. 그런 돈이 생긴다는 거를요, 이해를 해야 되는데. 다이아몬드 플러스 연말 보너스 일억 이천이랬잖아. 그냥 대충 계산한 게. 월간 보너스 말고. 그런 돈을 이해를 할 수 있으려면은요, 나랑 같이 만나가면서 하나하나 풀어나가야 돼요. 근데 하나하나 풀어나가는데 우리는 이런, 이렇게 생각해요. 멋있어 보이고 싶어요. 나 쿨해. 암웨이를 멋있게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뭐를 해요? 앉아가지고 암웨이가 말이야 이런 비전이 있어. 암웨이가 말이야 이렇게 돈을 벌어. 암웨이는 말이야 성공 시스템이 이런 게 있어. 그래가지고 성공의 팔 단계만 가르쳐. 지는 하다, 하지도 않으면서요 꿈 적어 그래. 야, 꿈 적어 와봐. 막 이래요. 홈미팅에서 그거 해야 되냐고요. 홈미팅에서 그런 거를 하니까 와가지고 동기부여를 못 받는 거 아니에요. 그거 네가 얘기했잖아. 홈미팅에서 지는 책도 안 보면서 책 보랬대. 책에서 어떤 내용이 있대. 그 다음에 물어보면 아무것도 몰라. 그러고 있다고요. 멋있는 척하고 노트 하나 들고 가가지고 강의할 때 적으라긴 해요. 적지도 않고 끄적거려 놓고 낙서만 한 다음에 그거 그거 놓고서는 암웨이 하고 있다고 그래요. 어쩌다가 이게 실수해가지고 이거 이렇게 펴보면은 여기에 스케줄에 아무것도 없이 텅 비어 있, 그거 보면은 후원 되겠시요? 안 돼요. 암웨이 비즈니스는요 심플한 거예요. 그냥 바닥부터 기면 돼요. 바닥부터 긴다는 게 뭐예요? 하찮아 보이는 거 하면 돼요. 하찮아 보이는 건 뭐예요? 치약 데모 하셨어요? 지난주에? 하셨어요? 성공하실 거예요. 지난주에 에로스 데모 하셨어요? 안 했어요? 하셔야 돼요. 제품 얘기를 칠십 퍼센트 이상을 하셔야 돼요. 제품 리테일이 없이 매출 없이 홈미팅을 진행하신다고요? 매출 없이 사업을 하신다고요?
다이아몬드는요, 아니 에스피도 못하세요. 매출이 나와야 돼요. 매출이 나오는 방법이 뭐냐고요. 성공의 팔 단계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제품 이야기를 하는 거라고요. 내가 왜 제품을 좋아하는지, 내가 왜 이 제품밖에 쓸 수가 없는지, 왜 이 제품을 함께 쓰고 싶은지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제품 이야기를 안 해요. 뭔가 얘한테 파는 것 같고, 그래서 성공의 팔 단계를 이야기하고 있고 사업 설명도 똑바로 못하면서, 그러니까 홈미팅이 진행이 안 되죠. 홈미팅에서 제품 얘기를 하나 보세요. 그러니까 꾸준히 만나, 꾸준히 만나는데 만나서 오늘 새로운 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새로운 거 보여줄까? 이게 아니라 내가 그 제품을 만난 스토리가 있고 그 제품을 좋아하는 스토리가 있다고요. 이 스토리들을 이야기하는 미팅이 그 사람이 부담이 갖겠냐고요. 내가 가서 치약 사야 돼. 비누 사야 돼. 요번에 프로모션이 있거든. 이십이일 날 클렌징 프로모션이 있어. 꼭 그거 사야 돼. 사겠냐고요. 내가 좋아하면 돼요. 마사지 해주면 돼요. 저 마사지 못 할 것 같아요? 마사지 해주잖아요. 여성분이 그래요. 헉, 왜 이렇게 부드러워? 풀로 다 할 수 있어요. 제품을 좋아하면 그렇게 돼요. 그런데 이쯤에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요. 명단이라는 거의 의미가 뭔지. 내 갖고 있는 명단이 내가 당장 가가지고 뭐 하나 팔아서 이득을 얻는 명단이냐고요. 우리는 밖에 있는 다른 영업하시는 분들을 만날 때 그분이 나를 그냥 하나의 돈거리로 내 주머니를 털어갈 걸로 봐오고, 또 전화 마케팅 받으면은요, 딱 그거였죠. 사장님, 무슨 무슨 부동산인데요. 무슨 보험인데요. 오래도록 연락 안 된 친구가 연락이 오면 어, 나 보험해. 항상 우리는 그렇게 대우를 받아왔잖아요. 내, 내 주머니가 무슨 봉이냐고. 그러니까 그, 그 시각으로 다른 사람도 볼까봐, 다른 사람이 그렇게 볼까봐 생각을 한다고요. 내가 이용하는 명단이 아니라 내가 도울 수 있는 명단이라고요. 명단 부분에서 정말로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어요. 제가 제 파트너들하고 홈미팅 할 때 명단 이야기 나면은요, 이 부분에서 제가 울컥을 해서 잘 못한 얘기했는데 히틀러 얘기예요. 쉰들러 리스트가 그 영화 혹시 보셨어요? 세 시간밖에 안 해요. 우리 영화 보면은요, 막 때려 부시는 것만 보잖아요. 근데 가끔은 그런 것도 봐줘야 되거든요. 쉰들러 리스트 옛날에 나온 영화예요. 진짜 완전히 명화거든요. 독일에서 나쁜 짓을 많이 했잖아요, 유대인들한테. 왜 그렇게 잡아 죽였대? 근데 전쟁통은요, 사람들한테 기회가 있어요. 누군가에게는 기회가 있고 그 기회를 잡아 성공, 성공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쉰들러가 그 사람 중에 하나였어요. 너무 사업이 쉬운 거야. 전쟁이 다 싸. 노동력이요? 너무 싸. 유태인들에게 잡아다 시키면 되잖아. 급여 거의 안 줘도 돼. 그리고 자기는 땅땅 걸고 놀고 있는 거야. 놀고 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애들이 끌려가. 쟤들 어디 가는 거지? 쟤들은 일도 못 시키는데? 애들이 끌려가. 저 뭐 하는 거지? 관심을 가져보니까 가스실로 가는 거예요.
그 충격을 먹은 거야. 자기는 이 전쟁통에 호의호식하고 있고 잘 벌고 있는데 자기 같은 사람들만 있다면 저 애들은, 저 애들의 생명은 무엇인가 라고 고민에 빠지고요. 유대인들을 구해내기 시작을 해요. 자기의 전 재산을 털어가지고요. 계속 구해내기 시작을 해요. 구해내면서 그분이 리스트에 적기 시작하거든요. 그게 쉰들러 리스트예요. 한 명 한 명을 구해내요. 한 명 한 명 구해내고 전쟁이 끝났어요. 전쟁이 끝났는데요. 그분들 구해내신 분들이 모였잖아요. 모여서 이분들한테, 이 쉰들러한테 감사하고 싶은 거예요. 무엇으로 감사했을까요? 없어. 이빨 뽑고. 없어. 내 이빨 뽑고. 반지 하나 만들어서 그 반지를 줘요. 그 반지를 줬는데 이 쉰들러가 떨어뜨려요. 그걸 주스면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내가 이 최선을 다하지 못했다고. 내가 최선을 다하지 못했다고. 이 반지 있었으면 순금인데 한 명 아니 두 명은 더 구할 수 있었다고. 내가 타고 다운, 타고 온 차 저 친구가 준 건데 그 차만 팔았어도 다섯 명은 더 구할 수 있었다고 얘기한다고요. 명단인 게 그런 의미예요. 사람을 살려내는 명단이라고요. 내가 누군가를 이용하는 명단이 아니라. 근데 명단이 왜 안 늘어나냐고요. 내가 스스로 누군가를 이용하려고 생각하는 그런 조그만 얄팍한 마음이 있거나 아니면 확신이 없어서겠죠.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이야기를 듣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에게 내 지인들은 어떤 상황인지, 내가 이용의 대상인지, 내가 도와줘야 되는 대상인 건지, 나랑 함께할 대상인 건지, 그냥 내 삶의 엑스트라인지. 지금까지 제 이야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